이 판국에 또 다시 검사라 하는 게 너무 화가 납니다. 두 번 다시는 검사놈들에게 기회를 주면 안 될 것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당헌 1호였던 전직 두 대통령을 탄핵시키고 구속까지 시켜 보수우파 국민들을 분노케 하고도 부족했는지 지들끼리 대가리 쥐어뜯다가 죽음의 바다에 빠진 국민왼수 국힘당이 필사적성의 처절함으로 오는 8월 22일 갱생의 시간을 갖는다고 발표했습니다. 당대표 후보군에는 김문수 전 대선 후보를 비롯해서 5명이 등록을 했고, 최고위원회는 전 대변인 김민수 후보를 포함한 총 12명의 등록을 마쳤습니다. 청년위원은 손수조를 포함해서 4명이 후보 등록을 했는데 어제와 아래 이틀 사이에 전대 출마자들에 대한 비전 발표를 끝으로 1차 예비경선 일정과 투표 방식에 의해 오늘과 내일 양일간에 걸쳐 책임당원 50%, 일반 여론조사 역선택 방지 50%로 당대표 1명을 탈락시켜서 4명으로, 그 다음에 12명이 등록한 최고위원은 4명을 탈락시켜 8명을 본선에 올리며 4명으로 등록된 청년위원은 탈락 없이 모두 4명이 본선에 오르게 됩니다. 그동안의 선거운동을 통해서 8월 20일과 21일 양일간에 걸쳐 모바일 투표로 예전처럼 모바일 투표를 하시고 난 다음에 그 다음 날인 8월 22일 충북 청주 오석구 전당대회에서 최종 후보 발표를 하게 됩니다. 당대표 1명 선출과 최고위원 4명을 선출하는데 반드시 여성 1명은 최고위원이죠. 득표수에 상관없이 의무적으로 포함되기 때문에 결국 남자의 몫은 3명밖에 안 됩니다. 물론 청년위원은 남녀 상관없이 1명으로 선출됩니다. 8월 20일과 21일 날 모바일 투표 방식은 당원 한 사람이 당대표의 하나, 최고위원회 둘, 청년위원회 하나를 투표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총 4명을 투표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본선에서는 책임당원 80%, 일반 국민 상대 20%의 전대룰을 원칙으로 하되 물론 여기도 역선택 방지를 합니다. 당대표 후보가 본선에서 과반 투표를 못할 때에는 득표순으로 2명을 23일 날 결선 투표를 위한 최종 당대표 방송토론회를 거쳐 재투표를 하고 최종 후보를 선정하게 됩니다. 이번 당대표에는 지난 대선 후보로 출마해 41% 이상 그 어려운 상황에서도 국민적 지지를 받았지만 콩가루 집구석 분란으로 분패한 김문수 후보만 원외고 나머지는 모두 현역 의원들입니다. 현직 대통령을 탄핵시키고 구속시킨 데 혁혁한 공을 세운 5선의 안철수나 6선의 조경태, 이들은 당내 최고 선수를 가진 중진이라 말하는 것은 어느 도단이고 보수 우파를 욕되게 하는 것입니다. 안철수, 조경태 이 두 사람 애초부터 국힘당은 정서적으로나 정치적 성향으로도 전혀 맞지 않는 변이 숙주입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껏 보수 우파로서는 적과의 동침을 한 셈이 되는 겁니다. 늘 그들의 행동은 당 방침과 반대의 엇박자를 내고 패륜적이었으며 범죄 집단에게 정권을 뺏기게 하여 나라를 이처럼 개박살나게 낸 장본인들입니다. 그리고도 당원과 보수우파 국민들에게 심판을 받겠다는 개뻔뻔한 짓거리에 참을 수 없는 분노를 느낍니다. 부산 해운대갑 주진우는 이제 정치 입문 2년차로 정치 입문 전에는 검사였습니다. 2022년 2월 윤석열 대선 캠프에서 별동대 역할로 법률자문단에 활약하다가 윤석열 정부 초대 법률비서관에 발탁되었던 주진우였는데 역시 그도 윤석열을 비토했습니다. 윤석열에 의해 은혜를 입은 만큼 대통령 곁을 지켜주지는 못할 망정 달면 삼키고 쓰면 내뱉는 전형적인 한국판 검사인 것은 자명합니다. 특히 주진우는요, 부산 해운대갑 출신으로 나무 짝대기를 꽂아도 당선되는 부산의 서울 서초구에 해당되는데 한동훈에 의해 완전 꽃길을 걸었고요. 등 따시고 배부르니 초선의원으로 당대표로 출마하는 것은 정말 이례적인 것인데 본인이 운영하는 유튜브 구독자를 믿고 한 것인지 아니면 체급을 올리려고 한 것인지는 몰라도 나라를 이꾸라지로 만든 검사놈들 때문에 진절머리가 나는 이 판국에 또 다시 검사라 하는 게 너무 화가 납니다. 두 번 다시는 검사놈들에게 기회를 주면 안 될 것입니다. 재선의 장동혁은 충남 보령 출신으로 지난 22년 지방선거에서 김태흠이 충남지사로 공석이 된 당협에서 그의 재보선에서 민주당 후보에게 간신히 진땀 승부로 당선되어 2024년 재선이 된 의정생활 4년차 의원입니다. 한때는 한동훈 비대위 때 완전 신임을 얻어서 초선 1년 만에 사무총장이라는 파격적인 자리에 오른 그는 한동훈 때 수석 최고위원을 하는 등 최고 수혜자가 됩니다. 그는 윤통의 계엄 해제에 찬성 투표를 했고 한동훈의 핵심으로 있다가 결별했던 전력을 가진 적이 있습니다. 나중에 한동훈 패밀리에서 가출을 했습니다만 나름 인격적인 면에서나 다른 판검사들과는 다르게 보입니다. 차기 대선 주자로서는 제목감이 되는 것은 분명해 보이나 보수우파 비밀병기로 사용할 때를 대비해서 아껴두자는 것입니다. 이번에는 적기가 아니며 지금은 얻는 것보다 잃을 게 더 많습니다. 지금의 체제에서는 당대표는 원내대표와 또 다른 위치에서 대표가 가지는 권한도 어마무시하게 많지만 잃는 것도 잠시입니다. 특히 리더십이 동반되어 책임론이 집중되는 정치판에서는 살아남기가 쉽지 않고 당대표 본인의 문제보다도 타의에 의해 문책성이 더 많습니다. 지금껏 보수우파 당에서의 당대표 자리는 늘 불안했던 것은 다 아실 거고 제대로 임기를 마치고 내려온 대표는 거의 없습니다. 그러나 김문수는 잃을 것도 얻을 것도 크게 없습니다. 김문수가 당대표가 되어서 지금껏 썩은 문들에 빠진 당체제를 완전히 물갈이한 후에 안정 속에서 더 큰 일을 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장동혁이가 만일 두 사람이 합동으로 당을 이끌어갈 쌍두마차가 된다면 더 할 수 없는 카드지만 정치판에서는 대가리가 둘은 용납이 안 됩니다. 자, 다시 말씀드립니다. 이번 전대에 출마한 현역 의원은요, 당대표 4명이고 최고위원이 1명이고 청년위원회 1명이 출마를 했는데 이 중 친한동훈과 결을 함께한 조경태나 그리고 같은 과에 속한 안철수나 주진우이며 좀 다른 성격의 장동혁이가 현역 의원입니다. 최고위원회는 신동욱이가 있고요. 청년위원회는 우재준이라는 친구가 있습니다. 이 우재준이라는 친구는요, 한동훈에 의해 지난 22대 때 국민추천제 몫으로 공천된 공짜로 당선된 최수혜자입니다. 김상욱과 같은 놈이죠. 그것도 안방 대구에서. 근데 공짜 국회의원에다가 또 청년 최고위원까지 하겠다는 것은 정말 말이 안 됩니다. 정말 참 국힘당을 우습게 보는 거죠. 이는 나쁜 놈 한동훈의 새끼를 고스란히 묻어 있는 것 같습니다. 한동훈 새끼들을 한둘이 집어넣어가지고 교란작전을 펴자는 뜻으로 해석이 되는데요. 당 최고 의결기구인 최고위원회에서는 굉장히 막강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사건건이 집행부를 괴롭힐 목적이 다분히 있어 보입니다. 현역이 절대 안 되는 이유로는요, 계엄 이후 국힘당 전체 107명이 보수파 국민들에게 보여준 작태는 한마디로 쓰레기 그 이상이었음을 당원과 보수 우파 국민들은 이미 다 알고 있습니다. 그들의 무능함과 오합지졸 행위에 절망과 배신감을 느낀 국민감정은 국민 배지를 다 떼라고 엄중한 경고를 몇 번 한 적도 있습니다. 그런 당원과 국민적 경고를 무시한 이들 현역 의원들에게 이번에 절대로 한 사람도 당선시켜서는 안 되고 모두 탈락시켜서 이번만큼은 물에 물 탄 듯 하지 말고 아직도 패배의 늪에서 흐느적거리며 맥빠진 107명 현역들을 완전히 빨가벗겨버려야 돼. 그래서 화병이 난 당원과 보수우파 국민들이 반분이라도 풀기도 하고 또 그 두려운 존재로 남아서 꼭 보여줘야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자, 민주당 개딸들을 보십시오. 이 극자 강성들인 개딸들이 정청래를 당대표를 뽑은 것입니다. 이것이 시사하는 의미는요, 매우 크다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앞으로 전개되는 일들을 한번 지켜봐 보십시오. 아, 그런데 극자는 되는데 극우는 안 된다. 지랄 같은 개소리입니다. 지금부터는 보수파의 극우 아들, 딸들이 되어 그들을 심판하는 확고한 그런 자리매김을 해야 할 때입니다. 이번 국힘당 전대에 출마한 현역들 모두는요, 40대 불법대에 땡볕에 멍석 깔아놓고 석고대죄도 모자랄 판인데 개 뻔뻔하게도 당을 이끌어가겠다면 정신착란 정세를 보이는 것은 보수파 국민과 당원들을 개무시하는 행위고 더 큰 분노를 치밀게 하는 처세입니다. 정말이지 이번에는 전대에 출마한 원외의 후보자들 중 절대 되어서는 안 되는 인간들을 하나하나 쏟아내는데 저희 부산의 소리 방송이 일조를 하겠습니다.
반대로 지금껏 아웃사이더에서 이들 현역들의 한 행위에 분노하며 아스팔트 위에서 죽으라고 대신 싸웠던 전사들 이름도 올려놓겠습니다. 여러분들 꼼꼼히 챙겨서 이번 전당대회에 여러분들이 직접적인 개입을 해서 정말 무서운 회초리를 내리쳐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